반갑습니다. 오늘은 태어난 달과 그 사람이 태어난 달과 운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떤 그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우리 생활 속에 적용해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어난 우리가 생월이라고 하는 것은 생월 아시죠? 생월 태어난 달 아시죠? 예, 그렇게 팔자에서 이 팔자라고 하는 것이 그 구성되어 있는 것이 생년, 생월, 생일, 생시 이렇게 네 기둥이 모여서 뭐라고 합니까? 넉사자를 쓰고 기둥주자를 써서 사주라고 하죠. 그죠? 근데 한 기둥마다 이루어지는 글자가 우리가 갑자년이라 이렇게 하면은 뭡니까? 두 글자로 이루어졌죠. 그죠? 한 기둥에 두 글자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팔자라고 한다. 그죠? 그래서 이 여덟, 총 뭡니까? 기둥이 네 개니까 여덟 글자가 이루어지는데 이 중에서 연도 있을 것이고 월도 있을 것이고 일도 있을 것이고 시도 있을 것인데 우리가 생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타고난 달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운명적인 특성을 가지게 되고 우리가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떻게 그걸 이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생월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이 그냥 아시고 계시는 그 우리가 음력의 우리가 달의 그 운행 주기에 따른 그 달력 아시죠? 예, 음력 아시죠? 근데 음력 날짜하고 실제로 그 팔자를 우리가 분석할 때 쓰는 그 달의 기준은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흔히 뭐 음력으로 팔자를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사주팔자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기준이 되는 것은 절기가 더 오히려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음력 그 정월 초하루를 그냥 우리가 설날이라고 해서 그 해의 시작으로 달력으로서 역법상으로는 그 한 해의 시작이 1월 1일부터 시작되죠. 근데 실질적인 기운은 언제부터요? 실질적인 기운은 봄이 들어온다고 하는 입춘이다. 그죠? 입춘. 예, 입춘 때 어떻게 합니까? 예, 대문 안팎에도 뭐 쓰는 거 있죠, 그죠? 예, 입춘의 대기라다, 그죠? 예, 그 건양다경이라고도 쓰죠. 건양다경. 이렇게 지상의 더운 양기의 기운이 이제 펼쳐지기 시작해가지고 좋은 일이 있으라는 이런 뜻으로서 쓰는데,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 음력으로 정월, 2월, 3월 이런 식으로 쭉 그 역법에 의해서 그 붙여 쓰는 그 타고 실제로 그 사주 팔자를 분석할 때 쓰는 그 계절의 구분은 사실은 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본인이 알고 계시는 음력 그 달 가지고는 정확하게 나의 특성을 설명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것이, 이 절기하고 우리가 역법에서 날짜를 매겨 간 방식하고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그래서 생일날도 막 보면 양력 날짜에서 막 계속 바뀌죠, 그죠? 예, 그래서 그 양력과 음력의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절기도 우리가 음력 뭐 며칠 날부터 절기가 들어오는 것이 해마다 다르죠. 예, 음력, 어떤 때는 음력, 뭡니까, 전년도의 섣달에 입춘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년의 섣달. 달력상으로 매겨나가다 보면, 그래서 그 차이를 우리 일일이 설명하면 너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아, 그런 차이가 있다. 예, 이 정도면 일단 이해해 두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쓰는 그 역법의 그 원리하고, 역법의 원리에 의한 그 달의 어떤 표시하고, 실제로 그 사람이 그 정월달을 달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그 기운을 쓰는 시기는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입춘을 시작으로 해서, 예, 절과 절, 그러니까 우리 봄 같으면은 봄은 음력 1, 2, 3월이죠, 그죠? 예, 음력 1, 2, 3월을 예, 봄으로 봄이라는데, 그 절기상을 표현한다면, 예, 입춘, 예, 그 다음에 경칩. 그러니까 예, 음력 2월 달을 그 경칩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음력 정월은 실질적인 어떤 그 기운이 입춘에서 경칩 사이에 태어난 사람일 때, 그 실제로는 전년도에 섣달인 사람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1월 1일이 입춘 전에 올 때도 있습니다. 1월 1일 입춘 전 1월 5일 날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입춘을 지나서 그 경칩 사이일 때 실제로 음력 정월의 기운을 그대로 그 운명적인 특성으로서 자기 운명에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예, 경칩 이후에 또 흔히 여러분 다 절기명을 다 보신 이름들입니다. 예, 음력 3월의 어떤 기운을 청명. 그 다음에 계절의 시작에서 항상 그 설립자를 써서 입하. 예. 입하는 아시죠? 예, 여기 여름이죠, 여름. 여름에 입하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음력 4월, 5월, 5월에 망종. 예, 망종. 망종절에 들어오고, 음력 6월에 소서. 다 들어본 이름들이죠. 자, 그 다음에 가을에 들어왔다. 가을에는 또 뭡니까? 또 입추가 들어오죠. 그죠? 입추. 그 다음에 서리가 내린다. 서리가 내린다. 무슨 서리가 예? 예, 흰 서리가 내린다 해서 백로죠. 그죠? 백로. 그 다음에 이제 차가운 서리가 내린다. 차가운 서리. 이렇게 가을이 무르익어서 음력 9월달에 해당되는 것이 한로입니다. 한로. 예, 한로. 그 다음에 겨울에는요. 겨울도 마찬가지로 뭐가 있겠습니까? 입동, 그죠? 예.
겨울이 됐다 이 말이죠. 그죠? 예, 입동. 그 다음에 대설, 그 다음에 소한. 자, 다 여러분 날씨와 뉴스 뭐 이런 게 날씨와 생활 이런 데 보면 나오죠. 그죠? 예, 오늘은 뭐 입춘이 입추다, 입동이다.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그 가을의 시작, 겨울의 시작, 그러니까 계절의 시작과 그 중간중간에 어떻게 해요? 작은 계절을, 그렇게 계절의 하나하나의 마디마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력 그 날짜가 입춘이 이렇게 되지 않았는데도 음력 1월에 들어온 사람도 있고 입춘을 지나서 또 들어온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씩 편차가 있는데 흔히 이제 그 음력의 그 날짜하고 이런 그 절기상의 왜곡을 우리 잡아주기 위해서 3년에 한 번씩 그 음력은 뭐가 있습니까? 예, 윤달 들어주고, 그 윤달을 채워서 대체로 그 절기와 실질적인 기운, 그 날짜와의 왜곡, 요걸 바로 잡아줘요. 그래서 이제 이 대체로 그 자기가 태어난 달의 보통 앞이나 뒤, 아니면 그 달, 대체로 그 달에 해당하는 사람이 많습니다만 약간씩 앞이나 뒤의 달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밀하게 보시려면 실제로 보면은 서점에 가시면은 뭐 만세력, 백세력 이렇게 해서 지나간 그 오랜 달력 있죠, 그죠? 예, 저런 절기 표시하고 음력, 양력 표시가 된 달력 있죠. 예, 그런 걸 참작해 보시면, 아, 나는 입춘하고 경칩 사이에 태어났구나. 아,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이제 사주팔자에서 말하는 그 정월생의 기운, 이렇게 이 사이가 무슨 생이에요? 음력으로 그 날짜는 어긋나더라도 정월의 기운과 같다는 거죠. 음력 1월, 그 다음 음력 경칩의 청명 사이가 2월, 청명에서 입하 사이가 3월, 입하에서 망조까지 4월. 자, 이런 식으로 쭉 매겨 나간다면 다 해보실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본인이 그 자기가 태어났을 그 해에 한로에서 입동 사이에 태어났다면 음력으로 9월, 그죠? 음력 9월의 기운을 풀이하는 것에 이제 본인이 많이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 날짜상으로 이 날이 아닌데 왜 뭐 저렇게 설명을 하느냐, 이렇게 하시지 말고, 예, 태어난 그 음력 날짜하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팔자에서 그 적용되는 기운하고는 조금씩 그 편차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체로 편차가 나더라도, 예, 날짜가 좀 편차가 나더라도 앞이나 뒤에는 걸려 있겠죠, 그죠? 예, 앞이나 뒤에는 걸려 있으니까, 앞 뒤의 어떤 음력으로 예를 들어서 2월 5일인데, 음력으로 2월 5일인데, 예, 실제로는 그 앞에 음력 정월생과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윤달이 많이 밀려서 날수가 많이 밀렸을 때는 음력 3월생의 기운과 비슷하게 자기 적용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이렇게 미리 이제 알아두시고 내용을 쭉 들으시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절과 절 사이의 어떤 기운이 이렇게 쭉 만들어지는데, 자, 어떤 원리를 가지고 도대체 인간의 운명에 적용하느냐, 인간의 운명에 적용하느냐면, 어려운 게 아닙니다. 다 이제 알고 있는 우리가 제일 간단한 건 봄, 여름, 가을, 겨울부터 먼저 봅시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다. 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아시죠? 예, 봄, 여름. 노래 말도 있죠. 그죠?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 그죠? 예. 이 인생이 이제 이렇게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 온다는 뜻인데, 나무 한 그루가 어떻게 되면 봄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렇게 붕긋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예, 솟아오르는 운동이 알겠죠? 그죠? 예, 이렇게 쭉 솟아오르는, 만물이 어떻게 해요? 봄이 되면은, 예, 소생하고 솟아오르죠. 그죠? 예, 이렇게 소생하고 솟아오르는 기운이 이 강한 어떤 계절에, 예, 사람도 그 시절에 태어난다면은 그런 기운과 닮을 것이다, 다를 것이다. 닮겠죠, 그죠? 예. 그래서 천지 만물이 이때, 예, 봄이 되면은 이렇게 붕긋이 솟아오르는 기운을 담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방울도 어떻게 해요? 아지랭이가 이렇게 피어오르는, 그죠? 예, 아지랭이 피어오르는 듯이 이렇게, 예, 자꾸 위로 솟아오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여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쭉 솟아오르다가 오르던 나무가 어떻게 돼요? 옆으로, 예, 벌어지죠, 그죠? 예, 옆으로 벌어지고 예쁜, 예, 꽃도 피죠, 그죠? 예, 예. 꽃도 피우고, 그죠? 예. 그래서 펼쳐진다, 펼쳐진다, 그죠? 그래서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어떤 기운이 강하겠다? 아, 밖으로 펼쳐지는 기운이 강하겠구나. 예. 이런 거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가을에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을에 되면 그 꽃핀 자리에 뭐가 맺혀요? 예, 흔히 유실수는, 예, 꽃핀 자리에 뭐가 열매가 맺히죠, 그죠? 열매가. 예, 열매가 탁 맺힙니다. 그래서 열매가 맺혀지면서 어떻게 돼요? 부드러워져요? 딱딱해져요? 예, 딱딱해지죠, 그죠? 예? 딱딱해지고 또 어떻게 해요? 마르죠, 그죠? 예. 겉에 딱딱해지고 마르면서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까? 올라갑니까? 예, 누가 시킨 겁니까? 안 시킨 겁니까? 예, 누가 안 시켜도 그냥 지가 알아서 말라가지고 똑똑 떨어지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예, 뭡니까? 낙엽도 뭐입니까? 잎이 떨어지면 잎도 마르고, 그죠? 잎도 이렇게 더 올라가지 못하고 마르고 떨어진다, 이게. 예. 그럼 그런 계절에 태어난 사람은 어떤 기운을 많이 가지고 태어나겠다? 아, 이게 마르고 단단하고 굳은 것 기운을 많이 담고, 담고 태어났고 살아가게 되겠다는 거죠. 예. 자, 그럼 겨울은 어떻게 됩니까? 겨울에는 이제 뭐 잎지고 나무로 친다면은 아주 앙상한 가지만 남아서 어떻게 해요? 춥고 어두운 기운을 버티겠죠, 그죠? 예, 그리고 또, 예, 잎 많은 풀들은 어떻게 돼요? 마르고 전부 씨앗이 돼서, 그죠? 예? 씨앗이 돼가지고 다 숨어있죠, 그죠? 어디에? 예? 겨울에 우리가 그 모기가 겨울에 다 죽고 없어집니까? 어딘가 숨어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천지 만물이 어떻게 해요? 도저히 추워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숨어서 웅크리고 있더래요. 숨어서 웅크린다. 예, 그래서 그 숨어서 웅크리는 운동이나 기운이 많이 발생하는 계절이 겨울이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사람이 그 태어난 기본 계절적인 특성에 의하여 뭐가요? 아, 좀 강하고 두드러진 어떤 그러니까 성격도 발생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이룩하기 쉬운 어떤 농사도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봄에는 무슨 농사? 봄 농사를 지어야 되겠죠, 그죠? 예, 봄에 낫을 들고 나가야 돼요? 호미를 들고 나가야 돼요? 예. 뭐 들고 나가야 됩니까? 호미 들고. 그러니까 뭐냐면, 예, 한마디로 그 씨 뿌려서 싹 틔우는 계절이죠, 그죠? 예, 씨를 뿌려서 어떻게 해요? 예, 싹을 틔워 올리는 계절이니까. 이럴 때는 호미가 많이 필요하겠죠, 그죠? 예? 근데 고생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낫을 들고 나가라. 그게 뭐냐면 이제, 예, 이런 식으로 직업의 왜곡이 올 수 있다 이거예요. 예. 그게 이제 하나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건데, 예, 그게 이제 부모 자식 간에 그런 게 많습니다. 애가 바라는 건 그게 아닌데, 나는 호미들을 들고 가야 편할 것 같은데, 부모는 낫을 들고 나가야 열매를 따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막 강요를 하니까, 자식은 또 그걸 억지로 그 낫을 들고 나가도 지을 농사가 별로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예, 삶의 효율성이 없어져 버리는 거죠. 예. 그런 경우가 이제 허다하게 발생하는 것이 결국은 뭐냐면 그 사람에게 강화된 글자, 강하게 타고난 인자를 가지고 뭔가 이룰 때 쉽게 이룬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돌산에 산다 이거예요. 돌산에. 자, 돌산에 사는 사람은 집을 뭘로 지으면 좋겠다? 나무로 지으면 좋겠다? 돌로 지으면 좋겠다?
돌산에서 할 때 돌로 지어.
그러니까요. 바로 그렇죠. 돌산에 살면 돌로 지어야 된다 이거예요. 돌로. 그 다음에 숲이 많은 나무가 많은 숲에 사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나무로 같이 지어.
예, 그 사람이 집을 지으려면 나무를 베어서 나무로 집을 짓는 게 낫겠죠. 그죠? 예, 그래도 돌로 지은 집이나, 예, 나무로 지은 집이나 어떻게 해요? 집으로서의 어떤 기능이나 역할을 다 기본적으로 충분히 할 수 있죠. 예, 그런 것처럼, 예, 그 사람이 계절에 쉽게 타고난 것들을 무엇으로 해요? 하나의 그 삶의 수단으로, 또 자기가 남들이 가지지 못한 특기로 삼는다면은 어떻게 해요? 쉽게 직업 구성도 하고 사회적인 성취도 한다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예. <clears throat> 뭔가, 사람들이 타고나는 것이 기운이 왜곡이 되는구나. 그래서 보통 뭐, 이렇게 성격이 우리가 급하다. 예? 성격이 급하다는 것도 대체로 어떻게 해요? 밖으로 발산을 하려는 기운이 강하게 타고났으니까 그렇게 하겠죠. 예, 그렇게 아무리 뭐냐면은 그걸 좀 바꿔보라고 해도 어떻게 해요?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타고난 팔자니까.
예, 잘 안 바뀌죠, 그죠? 예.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제 조금 조금 조금씩은 다른 기운을 만나면서 조금씩 바뀌어요. 예. 근데 잘 안 바뀐다는 옛말이 있죠, 그죠? 3살 버릇.
여덟 반.
그래, 3살 버릇. 그 3살 버릇은 그러면 가리킨 거냐, 이거예요. 3살짜리 애가 가리켜서 됩니까? 예. 그러니까요. 3살 될 때까지 가만히 보니까 얘가 젖을 제때 안 주면 막 울듯 넘어가더라고요. 자지러지게. 예? 그러더니 커서도 이 성격이 급하더라고요. 그럼 3살짜리한테 뭘 가리켜서 그렇게 됐냐 이거예요. 이미 뭐라고요? 타고날 때, 예? 타고날 때, 이게 여름생이 돼요. 여름에 태어났다. 예? 만들어지기를 언제 만들어졌다고요? 여름에 만들어졌다. 우리가 기차를 쭉 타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기차를 쭉 타고 가면 기차 소리가 어떻게 나요? 철컥철컥 이래가지고, 그죠? 철컥철컥 나는 이유가 뭐예요?
기차 간다.
예, 기차가 그렇게 되는데, 기차가 가면서 이렇게 철컥철컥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철컥철컥 아주, 그죠? 예, 철컥철컥, 레일 소리가 지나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레일하고 레일 사이가 어떻게 해요? 하나로 연결됐어요? 좀 떨어져 있어요?
연결돼요.
기본적으로는 크게 와서 연결되는데, 요 틈 사이가 조금 있어요, 없어요? 예, 이 틈 사이 두는 이유가 뭘까요?
연결시.
그러니까, 요 틈 사이가 어떻게 해요? 만약에 없이 이렇게 쭉 길게 연결하면 여름이 되면 이 쇠가 늘어나요? 쭈그러들어요? 늘어나잖아요. 늘어나면 길은 딱 정해져 있는데, 그죠? 예, 길은 딱 정해져 있죠, 그죠? 여기 놓여있는 레일이 어떻게 해요? 쭉 늘어나 버리면, 여름이 돼서 늘어나 버리면 레일이 휘어요, 안 휘어요? 휘니까 할 수 없이 어떻게 해요? 잘라가지고 약간씩 틈을 줘놨죠, 그죠? 예, 약간씩 틈을 줘가지고 결국 여름에 좀 늘어나더라도, 어떻게 해요? 이 레일이 쭉 연결성이 좋게 휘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요 틈이 조금 생긴 것 때문에 우리가 기차 바퀴가 철컥철컥 하면서 간다는 거죠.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냐면 여름에 만들었다면 이미 뭐라고요? 어떤 만물이든지 좀 늘어져 있는 모양이에요. 팽창해 있는 모양이에요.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자, 여름에 우리가 철길에 레일을 깐다면, 예, 철도를 깐다면은, 요걸 갖다가 어떻게 틈을 좀 빽빽하게 해야 돼요? 느슨하게 해야 돼요? 빽빽하게 해야죠, 그죠? 빽빽하게 해야 겨울에 되면 조금 줄어들어도 틈이 많이 안 생기겠죠, 그죠? 예, 여름에는 빽빽하게, 그죠? 겨울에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요. 아, 대단하십니다. 거의 뭐, 천재, <laughs> 레일 까는 법까지. <laughs> 예, 예. <laughs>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름에 만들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뭔가 좀 다른 계절에 비해서 다른 모양새를 가지고 있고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름에 레일을 놓으면 또 손을 대보면 뜨거울 것이다, 차가울 것이다. 예, 뜨겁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뭐예요? 기운적인 요소가 어떻게 해요? 저 우리가 하찮게 보는 길가에 그 철에 있는 그 레일 하나도 다 뭐예요? 계절의 기운에 영향을 받으면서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가 한다 이거예요. 그죠? 한 명 인간이야 어떻게 했냐 이거예요. 예. 인간이 살다 보면 결국 뭐라고요? 그 사람이 타고난 기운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이해를 하고 하려고 하고 그 방식으로 해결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오행적으로 옮겨서 뭐라고요? 봄은 오행적으로 대체로 붕긋이 솟아오르는 기운이 강함으로 그 자연의 사물을 친다면 목의 속성이 강하다는 거죠. 예, 목의 속성이 강하니까 햇빛 있는 쪽으로 계속 솟아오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여름은 뭐예요? 아주 더운 기운이 막 이글거리면서 막 밖으로 막 퍼져나가죠. 그죠? 예, 그것이 오행적으로 화에 속하고, 가을은 어떤 속성이에요? 딱딱하게 굳고, 그죠? 마르고 떨어지죠. 그죠? 예, 그래서 그 사물로 친다면은 그 금의 속성이 그대로 강하게 드러나 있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어떻게 해요? 차갑고 어두운 기운이에요. 차갑고 어둡고 엉겨 있는 기운, 이 기운이 수에 속한다는 거죠. 그래서 봄에 난 사람은 뭘 뜯어먹고 살고, 예, 풀 뜯어먹고 살죠. 그죠? 예, 그게 그 사람이 태어난 계절에 강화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뭐라고요? 먹을 것으로 삼든 직업으로 삼든, 예, 삶의 수단으로 삼는다는 거죠. 예. 거꾸로 뭡니까? 이 가을에 난 사람은 뭐예요? 예, 산에 가면은 곳곳에 열매가 놓여 있으니까 그 열매를 어떻게 하는 작업? 쪼개고 나눠주는 작업, 그죠? 예, 쪼개고 나눠주는 작업을 하는 것이 자기 삶의 수단으로서 훨씬 쉽겠죠. 예. 이때 씨 뿌리면 어떻게 돼요? 가을에 예, 그러시면 싹 텄다 하면은 또 뭡니까? 마르고, 예, 그 다음에 추상 서리가 내리고 해서 결국 마르고 없어지죠. 그죠? 예, 그래서, 예, 가을에는 가을 농사, 우리가 봄에는 봄 농사, 여름에는 여름 농사를 지을 때 그 사람의 삶의 도구나 수단이 쉽게 얻어진다는 거죠. 예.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인생을 살면서 이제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막 싫어하죠. 막 그냥. 예. 더우면 덥다고 싫어하고, 예. 겨울을 또 겨울, 예? 춥다고 또 싫어하고. 예. 한 입에 두 마리예요. 예. 1년만 딱 겪으면 매 덥다 덥다 하고, 예. 하다가 찬바람 불면 막 금세 춥다고, 예. 예? 춥다고 문 닫아라 하고. 예. 이게, 예, 자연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뭐 시간 속에서 결국 어떻게 된다고 해요? 이렇게 펼쳐지고 닫히는 운동을 결국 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자연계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원리만 우리가 잘 확장해 나간다면 그 사람이 그 태어난 달에 의해서 어떤 운명을 가지겠다 하는 것도 우리가 어렵지 않게 이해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확장을 조금 시켜 보겠습니다. 자, 자축, 인묘. 이거 다 아시죠? 자축이면 진사오미 이 정도는 아시죠? 예. 진사오미, 예, 신유술해. 예, 신유술해. 자, 보통 태어난 계절을 달로 표시했을 때, 요렇게 자부터 해까지가 12달이 됩니다.